상철 씨는 지금 라운지바를 운영하다가 그 어머니가 아프시고 해가지고 지금 현재는 취업을 했다고 하더라고요. 원래 라운지바도 하고 자유롭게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많이 해봤었는데 이제 어머니가 아프셔가지고 응급실을 가야 되는데 내가 라운지바 하는 것 때문에 좀 늦을 뻔했었어가지고 그걸 계기로 해가지고 본인이 취업을 했다고 합니다. 안정적으로 이제 출퇴근하기 위해서. 근데 상철님의 특이사항은 일단은 너무 성격이 밝으신 게 있고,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누나가 3명이에요. 누나가. 그리고 가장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첫째 누나는 띠동갑이라고 합니다. 띠동갑. 상철씨만 지금 어떻게 보면 어머니랑 같이 사는 것 같고 누나 3명은 전부 다 시집을 간 것 같습니다. 이게 상철씨가 걸리는 것들이 일단 첫 번째는 누나 3명인 거, 두 번째는 누나들에게 뭐 백을 사주겠다 뭐 이렇게 얘기한 것도 있고, 그리고 세 번째는 취미가 낚시인 거, 여자분들이 싫어하는 3종 세트, 시누이가 3명, 그리고 누나하고 사이가 그렇게 나쁘지 않아서 뭐 누나한테 뭔가 명품백을 사주고 싶어하는 거, 그리고 낚시를 좋아하는 거. JW님께서 여자들은 누나가 많은 남자 싫어하는데 남자들은 어떤가요? 소개팅 들어올 때마다 오빠 있는 막내딸인 거 어른들이 좋아하시더라고요. 남자들은 별 생각이 없어요. 여러분, 여자분들은 누나들이 많은 남자는 시누이들 많다 해가지고 아 막 불편하다 막 거른다 이런 게 있잖아. 남자들은 오빠가 많은 거에 대해서 별 생각이 없어요. 많으면은 그 오빠가 있는지도 까먹어. 어떤 애들은. 남자들은 그래요. 오빠가 있었어? 저번에 오빠 있었다고 했잖아. 아 그랬어? 이 정도. 그래서 여자분들하고 남자분들하고 완전 달라요. 여자분들은 누나가 있으면 싫어하지만 남자분들은 오빠가 있든 남동생이 있든 별로 신경 안 써요. 지금 상철씨가 2표인가 받았어요. 여자분들이 상철씨가 잘 웃는 상이고 이미지가 좋아 보인다고 첫인상을 여자분들이 많이 뽑았는데 상철씨도 계속 시간이 흐르면서 인기가 점점 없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<laughs> 맞아요. 비비지님 말씀처럼 누나들 가방 사주려고 하는 거, 그거를 이제 상철씨가 말을 해놓고 여자들한테 안 좋게 비춰질까봐 편집해달라고 했는데 제작진이 편집해주지 않았어요. 그리고 상철씨가 지금 살고 있는 곳이 자취 로망 오턱방이라고 하면서 오턱방에 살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여자분들이 썩 좋아하지 않는 그런 조건들을 갖추고 있어가지고 상철씨도 좀 눈여겨보는 출연자 중에 한 명입니다. 눈여겨보는 출연자 3명, 상철씨, 그리고 영호님도 뭔가 끼가 있어가지고 영호님도 좀 재밌을 것 같고, 그리고 영철씨, 광수씨, 이렇게 눈여겨보고 있는 출연자분들 이렇게 4명. 남자분들 이번 기수도 저는 남자 출연자분들 이렇게 딱 분위기 봐서는 16기만큼은 아니더라도 노잼일 것 같진 않아요.
As you fade away.